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의 리뷰 향수는 정말 오랜만에 펜할리곤스 향수, 바로 펜할리곤스의 콘스탄티노플입니다. 펜할리곤스의 최신작 콘스탄티노플은 터키 서쪽에 위치한 도시예요. 천사백오십삼 년 술탄 메흐메트 이 세가 콘스탄티노플을 오스만 제국의 수도로 삼고 이스탄불이라고 불렀으며 터키가 수도를 앙카라로 옮길 때까지 이슬람 제국 최고의 도시로서 영화를 누린 곳이라고 하네요. 과거에 화려하게 번영했던 도시의 모습을 보여주는 향수일지 기대되네요. 콘스탄티노플은 이천이십일 년에 남녀 공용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칠일 영등포 신세계백화점 펜할리곤스 매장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용량은 백 밀리리터 단일 용량이며 가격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그럼 얼른 뜯어볼까요? 에이에스엠알 시작합니다. 자, 시향을 하면서 오스만 제국의 수도였던 이스탄불의 화려함을 느껴볼까요? 와, 굉장히 달콤한 스파이시함으로 시작했는데 그 달콤함이 정말 빨리 사라지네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달콤함인데 어? 하는 사이에 사라지고 씁쓸함이 그 빈자리를 채워줘요. 달콤함과 씁쓸함의 대비가 진짜 인상적이네요. 콘스탄티노플의 top note에서 만날 수 있는 향기는 바로 핑크페퍼와 소나무 그리고 라벤더의 향기예요. 사실 한국에서 파인향, 그러니까 소나무의 향은 향수로 만나기는 생각보다 어려운 편이에요.
소나무의 느낌을 내는 향기는 있지만 소나무 향기 그 자체를 향수로 만나기는 쉽지 않았죠. 그 이유는 우리나라에서는 소나무 향이 주방세제같이 세제류의 제품에 많이 사용된 향기이기 때문에 소나무의 향기를 고급스럽다라는 느낌보다는 세제의 냄새로 인지할 가능성이 꽤 크거든요. 아마 지금 집에서 사용하시는 세제 종류 중에서도 파인향, 소나무향이라고 적힌 세제가 하나쯤은 있을걸요? 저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소나무의 향 자체를 향수로 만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콘스탄티노플에서 느껴지는 핑크페퍼와 소나무, 그리고 라벤더의 향기의 조합이 너무나도 독특해서 그런지 세제의 냄새인데? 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굉장히 새로운 느낌의 향이에요. 이 달콤함과 씁쓸함을 어떻게 이렇게 인상적으로 조합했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달콤하고 씁쓸하면서 동시에 차갑고 가벼운 느낌을 주거든요. 사실 전 라벤더의 향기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약간의 걱정 아닌 걱정이 있었는데 라벤더의 향기는 별로 크지는 않네요. 핑크페퍼의 달콤한 스파이시함과 소나무의 강렬한 향기가 더 강하게 느껴져요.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살짝의 부드러움과 스모키함이 더해졌어요. 뭔가 어색한 조합이죠? 핑크페퍼의 달콤함이 조금은 연해졌지만 향의 시작부터 느껴졌던 씁쓸한 느낌은 여전히 지속이 돼요. 대신 그 자리를 아이리스와 제라늄이 갖고 있는 꽃의 부드러움과 사이프리올의 향기로 채우면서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아이리스와 제라늄의 꽃 캐릭터가 명확하게 보이는 건 아니에요. 살짝의 부드러움과 꽃의 달콤함을 더해주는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꽃의 향기보다도 사이프리올이 굉장히 눈에 들어오네요. 제가 다른 리뷰 영상에서도 사이프리올의 향기를 몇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사이프리올은 기본적으로 earthy한 우디 노트의 향기를 가졌어요. 약간의 드라이함, 스파이시함, 그리고 파출리나 베티버스러운 향기도 조금씩 갖고 있죠. 그리고 향료 회사에 따라도 조금씩 다른 향취와 느낌을 갖고 있는데 콘스탄티노플에서 느껴지는 사이프리올의 향취는 강한 woody, earthy함과 함께 스파이시하고 스모키한 느낌, 그리고 가죽스러운 느낌이 꽤 강한 것 같아요.
Top note에서 맡았던 씁쓸한 향기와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연결이 잘 되네요. 사실 저는 씁쓸하고 smoky하고 어떻게 보면 메탈릭한 느낌까지 드는 이 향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호불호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콘스탄티노플 안에서 가장 뚜렷한 캐릭터를 보여준다고도 할 수 있는 사이프리올의 향기가 이 향수의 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강렬하고 짜릿한 향기가 잔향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궁금한데요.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Middle에서 느꼈던 것처럼 강렬한 smoky함, 메탈릭함, woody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씁쓸하고 smoky한 느낌, spicy한 느낌은 여전히 조금씩 남아있어요. 여전히 진하고 깊은 느낌이면서도 살짝의 달콤함이 느껴지네요. 잔향에서 만날 수 있는 향기는 바닐라와 파츌리 그리고 이끼의 향이라고 해요. 물론 바닐라와 이끼, 파츌리의 향기가 각각 손들고 파츌리 출석, 바닐라 출석 외치면서 존재감을 뚜렷하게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콘스탄티노플의 향기를 지금까지 맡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향류의 개별적인 캐릭터는 명확하게 보여주지는 않지만 그 향기가 갖고 있는 특징적인 느낌과 향은 전체적인 향 안에서 참 잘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닐라의 달콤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나야 하더라고요. Middle note에서 느꼈던 강렬하고 짜릿한 느낌에 굉장히 부드럽고 우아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네요. 향을 끝까지 맡고 나니까 강렬하고 화려한 향기가 점점 부드럽게 페이드 아웃 되어가는 느낌으로 느껴져요. 이스탄불의 화려했던 모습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지나가는 것 같네요. 연상된 이미지는 낙타를 타고 실크로드를 따라 무역을 하러 사막과 산맥을 횡단하는 이미지예요. 휘날리는 모래바람과 거친 환경을 뚫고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이미지가 연상이 되네요. 향에서 느껴지는 이국적인 느낌 때문인지 왠지 콘스탄티노플로 향하던 무역상이 떠오르는 것 같네요. 제가 그 시대의 무역상이었다면 콘스탄티노플에 도착해서 가장 처음 맡아지는 향기가 바로 이 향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생각난 컬러는 Exotic Blossom 컬러입니다. 이름은 되게 어렵죠? 오렌지 계열의 색깔인데 밝은 느낌과 쌉쌀한 느낌이 동시에 느껴지는 색깔이에요. 제가 연상된 이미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콘스탄티노플에서 느껴지는 이국적이고 화려한 향기, 그리고 핑크페퍼의 달콤함이 오렌지 계열의 색깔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향에서 느껴지는 씁쓸함이나 스모키함이 담기는 컬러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런 컬러가 바로 Exotic Blossom 컬러인 것 같아요. 향수의 수색과도 잘 어울리네요. 펜할리곤스의 콘스탄티노플은 남성과 여성 모두를 위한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어느 성별이 뿌리더라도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는 향이라서 어느 연령대라도 잘 어울릴 거예요. 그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연령대를 뽑자면 삼십 대 후반인 것 같아요. 콘스탄티노플이 갖는 강렬하고 화려한 향기가 삼십 대 후반의 연령대와 만났을 때 그 멋짐을 더 폭발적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생각난 아웃핏은 처음엔 굉장히 화려한 문양이 들어간 이국적인 느낌의 아웃핏이라고 생각했는데 향기가 주는 느낌이 상당히 강렬해서 오히려 심플한 아웃핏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화려한 문양이 들어간 옷과 콘스탄티노플이 만나면 too much인 느낌이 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심플하면서 여유로운 아웃핏에 볼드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이 콘스탄티노플의 향기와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어울릴 것 같은 메이크업은 메탈릭한 느낌을 주는 아이섀도우로 포인트를 준다면 이 향기와 정말 찰떡콩떡일 것 같네요. 생각난 연예인은 가수 화사씨와 배우 에반 조기아입니다. 콘스탄티노플의 향기처럼 이국적이고 동시에 화려한 매력을 갖는 연예인이 생각이 났는데 가장 먼저 화사씨가 생각났죠. 정말 독보적인 매력의 소유자시잖아요. 콘스탄티노플의 향기를 처음 맡자마자 어머, 화사씨랑 참 잘 어울리겠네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에반 조기아는 저도 이번에 구글링을 하면서 처음 알게 된 배우예요. 사진을 처음 보자마자 와, 이 사람은 생긴 거 자체가 콘스탄티노플이잖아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화려한 이목구비와 이국적인 느낌이 마치 콘스탄티노플을 지배했던 술탄의 모습이 연상되더라고요. 두 분 모두 이 향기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생각난 음악은 세렝게티의 그대도 날과 제임스 아서의 You Deserve Better입니다. 이국적인 느낌과 함께 실크로드를 지날 때 이런 음악들을 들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달콤함과 씁쓸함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는 듯한 노래들이기도 해요. 조금 생소한 노래들일 수도 있지만 콘스탄티노플과 함께한다면 실크로드 위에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네요.
펜할리곤스의 최신작 콘스탄티노플. 유럽과 아시아의 사이, 흑해와 에게해의 사이에 위치한 콘스탄티노플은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짓는 거점이자 이슬람 제국 최고 도시로 영화를 누렸던 곳이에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도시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이라니 얼마나 화려하고 웅장할까? 기대감이 정말 컸어요. 콘스탄티노플의 향기는 기나긴 실크로드를 지나 무사히 콘스탄티노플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과 희열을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무역품, 사람들, 여러 문화가 섞여 있는 다양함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다양함을 달콤함과 씁쓸함, 스모키함, 메탈릭함, 그리고 레더리한 느낌의 조합으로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향이 점점 사라지는 걸 보니 과거에 화려했던 도시가 쓸쓸해지는 모습까지 표현되는 것 같았죠. 콘스탄티노플의 향기는 결코 쉬운 느낌은 아니에요. 무난함과는 꽤 거리가 먼 향기거든요. 하지만 콘스탄티노플의 화려하고 이국적인 그리고 짜릿한 향기를 통해 이 향수가 표현하는 다양함을 느끼신다면 콘스탄티노플의 향기에 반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반해버렸거든요. 지금까지 펜할리곤스의 콘스탄티노플을 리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